사무엘이 사울에게 묻는 것은 그의 죄를 지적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회개할 기회를 주고자 함이에요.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사울이 지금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그래서 이 전쟁에 승리했고 마지막까지도 온전하게 순종하려고 들었는데 백성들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라고 말하고, 자기 죄를 누구에게 덮어 씌워요? 백성들에게 덮어 씌워요. 이러한 이유가 그의 불순종을 정당화할 수 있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우리도 사울처럼 불순종한 것을 합리화하고 불순종의 책임을 다른 사람들에게 돌리고 희생양을 만들어서 나의 실수를 만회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.